오리온입니다. 다음 상담은 오리온인데요. 94,000원에 비중 30%인데 비중을 확대하려고 합니다. 라고 하셨는데 글쎄요. 지금 이미 비중도 많으시고 매수가에서 크게 차이도 없는데 여기서 확대를 더 하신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은 제 투자 관점에서는 좀 이렇게 납득이 좀 안 되는 투자 방식입니다. 뭐 시청자님 투자 방식에서 뭐 납득이 되고 나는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은 없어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내가 산 가격 대비해서 떨어졌을 때에 대비해서 나는 보험으로 남겨놓는 것이 나의 현금이지 그냥 욕심이 나가지고 올라갈 것 같으니까 비중을 계속 늘려나가겠다라는 전략은 쓰지 않습니다. 저는 한 종목만 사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비중 100% 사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비중 100%를 산다라는 것도 내려갈수록 무겁게 해가지고 우리가 어딘지 모르는 바닥을 대비해서 현금을 자꾸 활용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마치 여기가 바닥인 걸 확신하고 있는 사람처럼 여기가 바닥인 거를 어디서 보고 온 사람처럼 지금 행동을 하시려고 한다라는 겁니다. 여기가 바닥인 걸 확신하시나요? 어디서 보고 오셨나요? 더 안 떨어진다는 보장이 있으셨나요? 약속이라도 받았나요? 이 오리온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다 일일이 가서 물어보셨나요? 이 종목 들고 있는 사람들이 절대로 나는 절대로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85,000원 이하에서는 절대 손절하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85,000원 사세요라는 어떤 확답이라도 받으셨나요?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 관리라는 걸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주식은요, 내가 여기를 가만히 보고 있다면 안 떨어지는 것 같고 올라갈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 때요, 비중 막 늘리고 싶은 게 사람의 본질이에요. 그거는 고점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저점이라고 보이는 상황에서도 마찬가지고 내려가는 어떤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내가 보고 있다 보면 이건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올라간다면 내가 지금 이 금액 산 걸로 돈 벌면 얼마 못 벌 것 같은데, 야, 내가 30%인데 만약 1,000만 원에 30%는 300만 원일 거 아닙니까? 300만 원인데 이 종목이 올라간다면 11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야, 20% 수익인데 300만 원 갖다 20% 수익 내면 60만 원인데 이거 아, 내가 기다린 거 대비해서 수익이 좀 안 나는데 나머지 600만 여기다 때려 박는 게 낫지 않나? 아, 그래야지 좀 이렇게 수익도 좀 큰데 이렇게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. 왜? 안 떨어질 것 같으니까. 그렇게 아예 머릿속으로 망상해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냥 기정사실화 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저는 계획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생각하고 로봇처럼 매매해야 된다 생각하는 게 어차피 여기서 1차 매수를 30%나 비중이 들어갔다는 건 비중이 제법 많은 편입니다. 근데 여기서 비중을 늘리겠다라고 한다면은 계획을 짜셔야 돼요. 8만 원이 되었든 7만 5천 원이 되었든 여기 안 떨어지면 난 비중 더 이상 절대로 늘릴 일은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시거나 아니면 이제 여기서 올라갈 만한 어떤 흐름의 차트 모양을 많이 분석하셔가지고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진짜로 이거 9만 원 이하로는 안 빠지는 것 같다. 확신이 들었어. 난 여기다가 이제 인생 걸어도 될 것 같다라는 진짜 이렇다 할 만한 확신이 들었을 때 비중을 늘리시고 전화하지 마세요. 이런 거는 비중을 더 많이 싣게 되면 비중이 많아진다는 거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비중 많이 싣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하고 전화하면 무조건 말싸움합니다. 제가 많이 보셔서 알잖아요. 비중 100% 있는 분들하고 얼마나 많이 싸웁니까? 그런 분들은 이미 자신이 있는데 제가 그런 분들하고 상담해서 뭐 합니까? 그냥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를 그냥 듣고 싶은 말 듣고 싶은 말밖에 없잖아요. 그냥 그런 이야기 저 안 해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더 싣게 되신다면은 그냥 상담을 그 누구에게도 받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정도 비중으로 충분하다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고 좋은 종목, 좋은 가격에 잘 사셨다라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